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어, 매그너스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침 매그너스. 사람 살려.
빨리. 이걸 원한 거야?
런해 런해.
아, 잠시 쉬어야겠어.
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.
오, 죽을 뻔했네.
아, 어지러워.
우리 팀 다 잘하는데? 나만 잘하면 되겠어.
이곳을 벗어나는 것만으로는 안 될 거야.
그냥 영태야, 빔! 안전한 곳에서 빔이야. 알지?
끝낼 시간.
빔! 근데 어떻게 나의 스타일이랑 좀 비슷해. 내가 되게 조심스러운 스타일이라서 확실하지 않으면 좀 빔 잘 안 하, 스킬을 잘 안 쓰는 느낌이라.
이제 멈출 수 없어.
포코 한 번 더 필요해.
이곳을 벗어나는 것만으로는 안 될 거야. 바람이 차갑네.
뭔데? 저 먹자고? 오메가 먹으면 딱 좋은데. 오메가는 포스코 필수 무조건 주나요?
오메가가 나타났어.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.
필요한 물건이 있었으면
킹나.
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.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.
잘 만드는 것 같아.
어, 나 없는데.
금방 끝날 거야. 끝낼 시간. 이제 멈출 수 없어. 힘을 써야지. 이제 멈출 수 없어. 끝낼 시간이야. 아플지도 몰라. 이제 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Yes! 오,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다 왔어. 우리 팀이 진짜 잘한다잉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바람이 차갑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쉬어야겠어.
오메가를 발견했어.
어, 다른 팀이었으면 버렸을 건데 어떻게든 끝까지 버텨가지고 애들이. 이거 진짜 망했다.
이제 멈출 수 없어.
진짜 버려야겠다 이거.
바람이 차갑네.
아씨, 먹지를 못하네 저거.
갑자기 기계가 작동되면 놀랄 것 같아.
삼십삼 초?
시체템. 아, 근데 몇 팀이야? 네 팀? 빨리 줄어서 좋긴 하다. 삼 일차에 네 팀이면 뭐. 어디 가는 거야 우리?
일단 여길 벗어나자.
나 이제 너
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.
비어있지만은 않기를.
일로 넘어가자는 것 같은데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쉬었다 갈래요.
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?
아, 무서워. 어.
이런 광경은 좀
나 좀 살려줄 사람.
이런 거야?
어차피 죽었어.
끝낼 시간이야.
아, 마이가 한번 잘 땡겨줬고 그래도 최대한 버텼다랄까? 현우 좋다.
끝낼 시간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.
아, 잘한다요.
어디든 쓸 곳이 있을 거야. 아, 잠시 쉬어야겠어.
오, 현우 간다. 쫓아. 와, 따. 안전하게.
내 얼굴은 여전히 그대로구나.
마무리 못했네.
내 얼굴은 여전히 그대로구나.
나 신발 안 만들었다고? 뭔 소리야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어? 내가 이런 걸...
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그 다음에 뽀꼬 삼백오십
조용히 지나가자.
머리랑 옷이랑 옵션이 겹쳐서 딴 거 가야함.
원이. 아, 머리 다른 거? 뭘로? 팔부터 갈게 그러면. 포코네 근데. 포코요. 아, 또 뭔데?
내 사살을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먹으래.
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어, 특별한 재료잖아.
이제 생존자가 열 명.
야, 내 돈으로 이거 운석 만들게.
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?
어?
운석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기억나.
마이가 머리 뭘로 바꾸지? 일단 풀템해. 이런 취급 받을 수 있게 폭딜해.
오, 특별한 재료잖아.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?
네.
이거 머리 뭘로 바꿔? 이름, 이름 좀요.
어? 내가 이런 걸
운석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예언자의 법. 어떻게 찾지 근데? <laughs> 여기서 해본 적은 없는데. 후반 아이템 리스트.
낯설지 않은 곳이야. 몇 번 봤으니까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예언. 아, 이거. 이거 어떻게 등록함? 우주비행사? 아, 아, 나 죽는 거 아니야? 이거? 이거 어떻게 여기, 여기다 등록, 아, 이거 꺼져봐. 아, 나 등록됐는데. 어, 이거 꺼져. 우주비행사 가도록 하겠습니다.
향 냄새. 기억나.
아, 어디 갔어, 우주비행사? 아, 침착하자! 아, 가이드. 아, 우주비행사. 뭐 필요해? 아, 운석 하나 있으면, 운석 있으면 좋겠다랄까? <laughs> 아, 너무 염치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. 지금 몇 개를 만들어줘? 어. <laughs> 운석, 아, 어디 운석 같은 거 없, 없까? 없을까? <laughs> 어, 크레딧 있다고? 아니, 운석이 없잖아. 기다려봐. 아, 운석이 이백 원이니까 내가 만들면 되거든? 근데 지금 제작을 하려면 저기를 가야 돼. 우리 왜 여기 숨어 있는 거임? 여기 올라오는 건 잡으려고 그러는 거임? 루트킷, 어? 일 대일. 밥 있는 분. 이쪽에서 오는 건가 무조건? 꿀고구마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지나가자.
어?
힘을 써야겠지. 이런 걸 원한 거야?
이제 멈출 수 없어.
아, 망했다. 오히려 매그너스한테 딜한 게 좀 별로였다랄까? 갭스.
힘이 조금 모자랐나 봐.
와, 뭐가 탁 튀었는데? 이게 왜 삼 등이야? 한 팀 더 온 거야? 아니, 탈출 아니었어? 아, 루트킷만 먹고 탈출 안 한 거구나. 어쩐지 뭐가 많은 것 같더라. 매그는 그냥 아, 도망가자. 세 명 생으로 왔구나. 아, 아쉽네. 어? 미친, 현우보다 딜이 낮으면 어떡해. 근데 나 이만 처음으로 넘긴 했다. 현우 딜이 왜 저럼? 서른셋. 와, 역시 젊으니까 다르네. 아, 역시 피지컬. 현우가 딜템 같나? 왜 이렇게 쌤? 아, 장난 아닌데. 뭔 팀 같냐? 현우가 아까 잘하긴 하더라.
매그 혼자 남은 앤데 궁을 다 박아버림 흑흑.
아, 하필 그놈이, 아, 루트킷 사고 혼자 남은 놈이야? 미친, 오토바이 저기 도로 가서 타지. 괜히 일로 와가지고 씨. 하, 거기다 다 쏟았는데 진짜. 그 다음 궁찬 하나 좀 오래 걸렸어. 아, 재수없게 씨. 아니 왜 인도에서 타고 난리야 씨. 얘인가? 아, 뭐야 이거. 다 죽은 건가 다른 애들은? 안 죽었어. 심지어 오토바이 타고 더 탈출함. 근데 복구했다. 매그만 잡았어도 이 등인데 위에를 갈겼어야 되는데. 근데 뭐가 들어와서 나 airborne 시켰는데 뭔, 뭔지 모르겠어. 뭐가 들어왔어. 갑자기 슉 들어왔어. 레온이야? 레온이를 모르겠네. 나 레온이를 좀 한번 봐야겠는데? 레온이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어떤 놈인지 봐야겠다. 얘야? 아무튼 이반은 괜찮은 것 같아. 원들 같지가 않게. 아, 맨날 물 깔리는 게 이놈 기술이었구나. 뭐야 이거. 오마? 물웅덩이.
어? 아, 물에 다이빙해서 나오. 아, 저거 맞은 거구나. 진심 처음 봄 저런 기술. <laughs> 이거 맞은 거였어? 어떻게 표시도 안 나네? 그냥 물 웅덩이에 서 있으면 안 되겠네. 여기 어디든지 튀어나올 수 있는 거네. 궁. 어? 뭐야, 괜찮아 보이는데? 탱임? 일정 시간마다 물웅덩이. 괜찮아 보이는데? 물길 만들면서 애들 보호막 걸어주면서 물길 만들면서 평타 치다가 갑자기 에어본하고 애들 밀어제끼고. 이걸로 한 다음에 반대로 우리 팀한테 미는 방법도 있긴 하겠네. 원딜 같은 경우 이걸로 나와서 반대쪽으로, 아니면 애들 위험할 때 밀어주기도 하고. 아, 내가 방금 그거 당했구나. 아, 맞네. 에어본 당하고 이쪽으로 쏠렸네. 좋은데?
믿고 맡겨둬. 믿고 맡겨둬.
아, 근데 얼굴이 마음에 안 들게 생겼어. 역해였으면 좋았을 텐데.
믿고 맡겨둬.
스킬은 다 좋은데요. 아, 마음에 안 들게 생겼네 이거. 알파메일, 알파벳인지 알파메일인지 모르겠고 마음에 안 들어 스타일이. <laughs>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 어, 오늘 밤에 올게요. 어, 좀 오늘도 여덟 시 반에 좀 늦었는데 더 늦기 전에 재밌었어요. 부 삼까지 갔나요? 네. 하루에 한 번씩 올라가겠네요. 다음은 실버겠네요. 솔직히 아이언이랑 비슷해. 아이언 새벽이랑 비슷해서 할만해. 오히려 우리 팀이 더 잘해지는 느낌? 아이언 때는 우리 팀 약간 복불복이었는데 나 같은 애들 많았는데 브론즈 가니까 잘하는 애들이 많아서 팀원 잘 만나면 나도 좀만 일 인분 하면은 꽤 싸울만해진다는 느낌이에요. 아무튼 재밌었어요. 오늘 밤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